똑똑 일 점 일육 비 패치 티어덱 리스트를 알려드리러 왔습니다. 룬텔링에서 목소리를 맡고 있는 카피센세입니다. 라이엇 연말 휴무로 업데이트가 진행된 룬테라, 이렇게 넉넉히 있을 수는 없기에 일 점 일육 비 티어덱 리스트를 정리해봤습니다. 일 점 일육 패치 시작 때와는 사뭇 다른 현재 티어덱 리스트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일 점 일육 비 티어덱 리스트 영상으로 같이 보시죠. 출처는 엘오알 점 모바일리틱스 점 지지이며 평가 기준은 마스터 티어, 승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 매치수는 사백 번 이상입니다. 승률을 기준으로 순위를 나누게 되며 상황에 따라서 top 팔, top 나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십 위는 바로 녹서스 피터브 진영, 챔피언은 드레이븐, 이즈리얼을 사용하는 드분이즈 덱입니다. 승률은 오십이 점 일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이천팔백사십사 번입니다. 드분이즈의 하락세는 솔직히 당황스러웠습니다. 신카드가 나와 좀 더 벙컨트롤의 묘미를 보여주나 싶었는데 오히려 다른 덱들이 더 날뛰기 시작해서 평범한 컨트롤인 이 덱이 떨어지기 시작되었습니다. 상대방 유닛들의 체력을 딱 맞게 딜을 넣고 잡아야 하는데 요즘 유닛들은 그놈의 대광장 때문에 체력이 한 칸 더 늘어서 딱 잡지 못해 떨어진 것으로 보여지네요. 구 위는 바로 데마시아 타곤 진영, 챔피언은 가렌, 아우솔을 사용하는 가렌솔 덱입니다. 승률은 오십이 점 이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사백오십사 번입니다. 위에서 말한 대광장을 쓰는 덱이 바로 나왔습니다. 데마시아의 미드를 잡아주는 가렌과 백발의 기동대, 광휘 같은 카드들을 넣고 후반에 아우스를 넣어 현재 솔덱을 유지시켜주는 덱입니다. 대광장에 잘 맞는 유형인 정찰과 솔라리를 쓰기 때문에 대광장이 나온다 하면 모든 것이 쉽게 풀리는 덱이죠. 하지만 최근 메타가 계속해서 초반에 달리는 템포나 어그로 덱이 날뛰기 때문에 이러한 승률을 보여준 것으로 보여집니다. 과연 다음 이 점 영영 패치에서는 티어 덱에 올라올지 기대해보겠습니다. 팔 위는 바로 데마시아 타곤 진영, 챔피언은 조이, 레오나를 사용하는 조이 레오나 덱입니다. 승률은 오십이 점 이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사백육십 번입니다. 이제부터 두 가지 조이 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팔 위는 조이 레오나입니다. 타곤 단일로 쓰는 덱이 있지만 이번에는 데마시아와의 콜라보입니다. 계속해서 언급드린 대광장 플러스 솔라리 시너지를 극대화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이는 서브 챔피언으로 천상 카드들을 뽑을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조이는 처음에는 메인인 줄 알았지만 서브로서 더 좋다는 평이 지배적이네요. 이렇게 솔라리의 극한을 볼 수 있는 덱, 조이 레오나였습니다. 칠 위는 바로 타곤 녹서스 진영, 챔피언은 조이, 드레이븐을 사용하는 조레이븐 덱입니다. 승률은 오십이 점 삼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오백육십 번입니다. 이번 일 점 일육 비 칠 위는 두 번째 조이 덱인 조레이븐입니다. 이 덱에서 조이의 역할은 앞과 똑같이 천상카드를 얻거나 적을 괴롭힙니다. 렙업 전 조이는 삼 코 이하의 천상카드들을 주기에 뒤에 나오는 카드들이랑 너무 잘 맞습니다.
조이와 삼 코 이하의 천상 유닛들로 빠르게 필드를 자주 놓는다면 드레이븐과 인기검투사가 활약할 시간이 왔습니다. 버리기 덱의 초반처럼 필드를 확 늘려 드분과 인기검투사에게 힘을 몰아줍니다. 그 뒤에 다수의 유닛들로 어택해서 게임을 끝내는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육 위는 바로 녹서스 필터버 진영, 챔피언은 드레이븐, 징크스를 사용하는 버리기 덱입니다. 승률은 오십삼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천삼백팔십사 번입니다. 뭐 방식은 이전 덱과 똑같지만 징크스를 통해 후반을 도모하기에 육 위까지 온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주 육 위는 버리기 덱입니다. 바뀐 것은 거의 없습니다. 그나마 바뀔 만한 것은 생존기술 이 카드밖에 없네요. 버리면 최강의 유닛을 생존시킬 수 있는 이 카드는 징크스의 생존력을 좀 더 올릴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그래도 초반 데미지를 못 밀어넣는다면 이기기는 많이 어려우니 이 덱을 하시는 분들은 항상 초반에 영혼을 몰아 데미지를 밀어넣길 바랍니다. 오 위는 바로 프렐로드 그림자 군도 진영, 챔피언은 트런들, 트린다미어를 사용하는 케이마콜 덱입니다. 승률은 오십삼 점 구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팔백육십이 번입니다. 오 위는 지난번과 똑같은 케이마콜 덱입니다. 트런들이 너프가 되었다 한들 재생이라는 키워드는 큰 부분을 맡아줍니다. 공격 대신 수비만 해도 상대방에게 답답함을 주게 되죠. 요즘 아이오니아 역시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전율을 느껴봐 역시 쉽게 쓸 수 있고 제거기에 군도를 쓰는 덱이 적기에 두 챔피언들의 압도 파워를 막아내긴 여간 쉬운 것이 아닙니다. 메타의 흐름 때문에 티어 덱이 유지되는 덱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사 위는 바로 빌드어터 타곤 진영, 챔피언은 소라카, 탐켄치를 사용하는 탐라카 덱입니다. 승률은 오십사 점 삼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칠백구십 번입니다. 이번 일 점 일육 비의 사 위와 삼 위는 지난 패치의 삼 위와 사 위네요. 서로 뒤바뀐 이번 주 사 위는 탐라카입니다. 솔직히 확 떨어질 줄 알았지만 녹서스의 약자 도태를 쓰는 덱이 힘을 못 쓰면서 결국 이 순위를 유지하게 되었네요. 요즘 녹서스 진영을 보면 대부분 어그로나 압도를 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탐라카한테는 희소식이죠. 탐라카 유닛들은 체력 일이라도 살기만 한다면 모든 체력을 채울 수 있으니 그나마 대광장 덱들에게 힘을 쓸 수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삼 위는 바로 데마시아 아이오니아 진영, 챔피언은 피오라, 쉔을 사용하는 피오라 쉔 덱입니다. 승률은 오십오 점 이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천팔백팔십일 번입니다. 지난주 사 위에서 한 칸 올라온 피오라 쉔입니다. 바뀐 것은 없지만 안정성 하나만으로 순위를 삼 위까지 올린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떤 덱들이 오든 거부와 보호막의 힘이 있다면 대부분 오 대 오까지 가져갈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옛날부터 느끼는 것이지만 쉔의 공격력 일 버프 역시 이 덱이 계속해서 상위권이 될 수 있게 만들어주는 큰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타릭도 공격력을 올렸는데 덱들은 왜 안 될까요? 이 위는 바로 빌드어터 그림자 군도 진영, 챔피언은 앨리스, 트페를 사용하는 앨리스 트페 덱입니다. 승률은 오십오 점 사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육백사십사 번입니다.
지난 티어덱 리스트는 역시 초반 데이터였다는 것을 볼 수 있겠네요. 나가덱으로 유명한 엘리스트페 덱입니다. 이 덱이 떨어진 것은 그저 신카드가 나와서 나가덱이 싫어서 떨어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덱은 옛날부터 빠르게 너프되어야 한다는 거침없이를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덱입니다. 밸런스가 피오라셴 다음으로 안정적이라고 보는 덱인 엘리스트페. 이 덱을 막는 방법은 상대방이 거침없이를 적게 들고 있길 빌면서 초반에 빠르게 압박해서 데미지 차이로 이기는 방법밖에 없다고 봅니다. 아니면 체력 육 이상의 유닛들로만 필드를 꾸려야 하는데 그게 쉽지는 않죠. 여튼 사기인 이 덱이 이번 주 이 위입니다. 일 위는 바로 빌리어트 데마시아 진영 챔피언은 미스포춘 퀸을 사용하는 미포퀸 덱입니다. 승률은 오십 점 팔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천백칠십칠 번입니다. 이 덱이 일 위를 찍을 줄 알았습니다. 데마시아의 대광장을 추가되면서 이 덱의 파워는 배가 되었습니다. 대광장의 효율을 극한으로 뽑는 방법은 정찰 유닛이라고 몇 차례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덱은 그 부분을 제대로 사용해줍니다. 섬 길잡이를 통해 두 마리 정찰 유닛을 소환해서 공격할 수 있고 상황에 따라선 이중고를 사용해서 두 유닛으로 공격을 할 수도 있습니다. 대광장을 통해 도전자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전 도전자 유닛들을 다른 카드들로 다 대체했습니다. 엘리마트가 시트리아로 바뀐 것이 좋은 예시가 되겠네요. 확실히 높은 승률을 보여주고 있는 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왠지 대광장의 덱이 활개치고 있어서 너프가 확실시 되는 느낌이네요. 이번 일 점 일육 비 패치 티어덱 리스트 십 위부터 일 위까지 순위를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새로운 패치가 오기 전에 한 번 더 진행된 티어덱 리스트. 매 패치가 되자마자 나온 티어덱 리스트보다는 확실히 티어 덱들만 올라온 것 같네요. 일월 십사일에는 룬테라 이 점 영영 패치가 진행됩니다. 과연 그 패치에서는 어떤 밸런스 패치가 될지 기대가 됩니다. 그럼 티어덱 리스트는 다음 패치로 돌아오겠습니다. 모두들 가봐!